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코스닥 그리고 나스닥 그리고 중소형주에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미국의 S&P 500이라는 혹은 다우 30이라는 대형주 지수가 있고, 그리고 성장주를 비롯한 좀 작은 기업들이, 성장 유망한 기업들이 있는 나스닥이 있습니다. 또 한국 같은 경우는 코스피 대형주가 있는 반면에 어떤 성장 가능성이란지 새로운 산업을 주로 하고 있는 그런 코스닥 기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S&P 500에 비해서는 약간 중소형주가 많고요. 그리고 코스피에 비해서는 코스닥이 중소형주가 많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보게 되면 나스닥 혹은 미국의 중소형, 즉 러셀 2000이라고 부르는 이런 중소형주 인덱스의 성과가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 지지부진한 게 사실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했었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포트폴리오 운영할 때도 이런 미국의 중소형주 지수를 포커스를 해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한 이번 한 1분기 그리고 작년 연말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왜 큰 차이를 보이는 건가에 대해서 한번 오늘 같이 들여다 보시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표시된, 즉 진한 노란색, 약간 황토색으로 표시된 것이 중소형주가 라지 캡, 즉 대형주에 비해서 성과가 좋은 경우 위쪽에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나쁜 경우 아래쪽에 표시가 됩니다. 즉 미국의 nominal GDP growth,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 되면은 나빠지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은 올라가는, 즉 위에 존재하는 것이 GDP growth가 플러스가 나는 경우, GDP growth가 좋은 경우입니다. 이렇게 좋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small cap이 large cap보다 좋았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런 반등의 구간이 GDP에서 나타나니까 실질적으로 중소형주의 좋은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저희가 2020년에 너무나 좋았었기 때문에 GDP 자체가, 한국의 GDP가 2021년에 그런 기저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올해 미국이 좋거나 유럽이 좋거나 다른 신흥국들이 좋아지는 가운데 있어서 한국은 상대적으로 좋지 못한 국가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중소형주를 투자한다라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ex-Korea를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혹은 ex-China를 투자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이 이러한 트렌드를 봤을 때 상당히 make sense, 즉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실질적으로 한국의 코스닥 자체는 성과가 지지부진하고 있고요. 미국의 러셀 2000을 비롯한 나스닥 같은 경우 성과가 꽤 좋은 편입니다. 오히려 나스닥보다도 러셀 2000과 같은 중소형주 지수 자체는 상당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저희도 실제 글로벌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 내에서도 중소형주 지수를 투자하는데 미국의 중소형주 지수에 집중 투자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런 GDP가 올라오는 구간에 지금 속해져 있기 때문에 어쨌든 중소형주 자체는 상대적으로 GDP가 올라오는 구간에서 대형주보다 좋은 성과를 낼 수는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GDP 자체가 작년에 기저효과로 급격하게 올라오는 부분을 감안하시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 중소형주 지수가 상당히 좋은 성과를 기록했다. 그 부분은 코스닥보다는 분명히 좋은 포인트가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의 성장률 자체가 하반기로 되면 될수록 기저효과가 없어지고 둔화된다고 한다면 그 중소형주, 특히 나스닥이나 러셀 2000 지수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성과를 기대하기에는 기업 실적을 봐야 되는, 실질적으로 정말 얼마나 좋아지는지를 확인해야 되는 이제 그런 시점에 들어오다 보니까 최근에 이런 중소형주 지수가 퍼포먼스가 좀 지지부진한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국의 GDP 숫자가 작년에 비해서 분명히 뭐 어느 정도 개선되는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글로벌 평균에 비해서는 확실히 못 미치는 숫자, 그리고 내년도 못 미치는 숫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 globally IMF 추정치 기준으로도 한 5%에서 6% 글로벌 GDP growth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국은 그의 한 절반 수준인 3%대, 그리고 2022년 같은 경우는 3%에 미치는 2%대의 성장률을 가지게 됩니다. 2022년 같은 경우는 지금 IMF 추정치 기준으로도 글로벌 GDP growth가 한 4%대이기 때문에 한 절반보다 조금 좋은 정도 수준에 미치는 수준까지밖에 성장을 못할 것으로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이런 힌트를 놓고 봤을 때 과연 중소형주가 이런 경제 성장률 측면에서 좋을 수 있는가? 좋을 수 있다. 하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덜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저희는 결론적으로 미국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중소형주 지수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냉정하게 지금 이런 부분이 하반기에도 지속적으로 GDP growth가 좋을 수 있는지를 검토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런 시점이라고 보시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만약에 한국의 GDP growth가 예상과 다르게 급격하게 하반기에 늘어난다 하고 본다고 한다면 코스닥도 여전히 좋은 성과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이런 나스닥과 코스닥 혹은 나스닥과 러셀 2000과 가는 중소형 지수에 해당되는 그런 다른 또 인포메이션이나 이런 힌트가 또 저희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한다면 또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